볼락 회 뜨고 남은 겁니다. 튀겨먹. 식용유는 요 정도.
안 됐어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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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맛쓰고. 어, 어, 아, 겁나 맛있네 진짜. 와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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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가지고.
꼬리가 맛있다고 내 소리가 있네.
음. 다 입에서 녹아버리네 뼈가 진짜. 와, 회 뜨고 남은 거. 회 뜨고 남은 건데, 와, 완전 과자. 별미입니다, 별미. 아직 양념이 덜 익었어. 와,
지금 약한 불에다 지금 태우지 않고.
와, 약한 불에 십 분 이상 굽고 있습니다. 약한 불에. 이게 비결입니다. 이게 비결이야. 약한 불에 십 분 이상. 이러면 뭐 건강에 크게 나쁘지 않죠. 식용유 별로 안 듭니다. 야, 과자 누룽지처럼 누룽지 만들고 있습니다. 볼락 누룽지, 볼락 누룽지.
많이 태웠네.
와,
야, 누가 태, 누가 했어, 이거?
와, 이거 제대로다.
이거 맛소금도 뿌렸어.
와, 죽인다.
맛 없나?
와,
와, 이거 제대로다. 손 개새끼야.
아니, 아니 척추뼈 같은 게 없는데 아예 다 씹혔는데. 음,
이거지, 이거, 이거.
와, 아니 이게 뼈가 엄청 녹신데 튀기니까 이게
그러니까.
야, 아까 태웠는데.
못, 못 먹는 부위가 없네.
야, 뭐 하냐, 너? 동영상 찍고 있어. <laughs>
와, 겁나 맛있다. 와.